이분이면 완전 정복 SNL 코리아.
국민 여동생 김슬기의 귀요미 애교 하악하악.
야이 삼촌 새끼들아! 에라이 가져서 자빠진 그 가지 새끼들 영감탱이 새끼들 할아버지 새끼들 에라이 참참.
아, 그 뭘 그렇게 내가 잘못했니 내가. 헤어져요.
결국 갈라서고야 마는 문재인과 안철수 그들의 운명은?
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? 안철수.
이 주 후에 뵙겠습니다.
과연 이 주 후 여의도 동산에는 어떤 반전이 펼쳐질까요? 이 주 후에 만나요. 안녕!
겨울은 피부가 민감해지는 계절이니까 내 몸에 처음 닿는 옷은 더 신경 쓰는 편이에요. 변태 같지만 따뜻하게, 기분 좋게. 저는 지금 히트어택을 입고 있습니다.
팬픽인가 리얼인가 돌아온 톤혁 커플.
이분이면 완전 정복 SNL 코리아. 다음 주에 또 만나요.